오, 사, 삼, 이, 일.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적의 깃발을 쟁취하십시오.
항상 경계를 늦추지 마세요. 저기에요. 거점을 방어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차지합니다. 메르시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실망스럽군요. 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
적팀이 아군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메르시가 왔어요.
일. 점수 일 대 일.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안 됐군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예후가 좋지 않네요. 클리어. 아, 하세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두 명 동시 처치.
저 불 붙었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아, 하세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저기에요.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아, 하세요?
안타깝지만 필요한 일이었어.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치료해주세요.
확인했어요.
클리어. 아, 하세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손에 넣었어요.
적을 몰아내요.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메르시가 왔어요.
점수 이 대 일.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거점을 방어해요.
메르시가 왔어요.
클리어. 클리어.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거점을 방어해요. 클리어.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메르시가 왔어요.
적을 몰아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 하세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소환하셨나요? 클리어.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잘했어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아, 하세요.
두 명 동시 처치.
아, 하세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거점을 방어해요.
방어해요.
메르시가 왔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클리어. 제가 왔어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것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메르시가 왔어요.
일부터 십으로 표현하자면 십 정도로 아픈가요? 저기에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하지만 만약
두 명
메르시를
아 하세요?
동시 처치.
소환하셨나요?
의무관! 참, 그건 나지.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잠깐 쉬면 딱 좋겠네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일부터 십으로 표현하자면 십 정도로 아픈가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거점을 방어해요.
저기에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클리어.
메르시가 왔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어서 우리 깃발을 되찾아야 합니다.
어서 우리 깃발을 되찾아야 합니다. 어? 이건 계획이 없었는데.
적팀이 아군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점수 이 대 이.
거점을
아 하세요? 잠깐 쉬면. 아 하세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적팀이 아군 깃발을 회수하십시오.
우리 깃발이 떨어졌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누가 회수하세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아 하세요? 의무관! 참, 그건 나지요.
아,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메르시입니다. 아 하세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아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거점을 방어해요.
클리어. 클리어. 아프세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우리 깃발을 회수하여 기지로 돌려보내는 중입니다.
아군 깃발 원위치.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오늘 당직은 메르시. 적을 몰아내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적팀 깃발 원위치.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 하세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일부터 십으로 표현하자면 십 정도로 아픈가요? 클리어. 거점을 방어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하시죠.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메르시입니다. 아, 하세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심장이 멎었네요. 클리어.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두 명 동시 처치.
치료해주세요.
아군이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요. 아,
아군이 깃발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메르시가 왔어요.
클리어. 아, 하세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클리어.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
우리 깃발을 빼앗겼습니다.
깃발을
아,
되찾으세요.
회수하십시오.
하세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적을 몰아내요.
동시 처치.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거점을 방어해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하세요.
우리 깃발을 회수하여 기지로 돌려보내는 중입니다.
아군 깃발 원위치.
심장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아, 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당직은
아군이 깃발을
의무관.
메르시입니다.
쟁취했습니다.
적을 몰아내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점수 삼 대 이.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 하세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거점을 방어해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적을 몰아내요. 클리어.
남은 시간 육십 초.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좋지 않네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클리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거점을 방어. 클리어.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두 명, 세 명 동시 처치.
제가 여... 적을 몰아내요.
남은 시간 삼십 초.
클리어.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메르시가 왔어요. 적을 몰아내요.
클리어. 심장이 멎었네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 하세요?
메르시를 소환하셨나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남은 시간 십 초.
거점을 방어해요.
클리어. 제가 왔어요.
고마워요.
아, 하세요?
추가 시간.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메르시가 왔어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늘 당직은
승리.
클리어.
최고의 플레이. 두 명 동시 처치. 두 명 동시 처치.